네, 반갑습니다. 장종료 시장점검입니다. 예, 코스피 지수가 하락 마감하긴 했는데 거의 보합입니다. 그 항상 그렇지만 아, 이제 주식시장에 뭐 희망이 있을까? 앞으로 인구도 팍팍 줄고 주식 주변에 살 사람이 있을까? 주식 우리 기업들이 어떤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? 예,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, 굉장히 뭐 개인적으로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계속 <laughs> 이제 어, 본업을 넘어서는 이 태양광 쪽으로 집중을 하게 되는 건데, 뭐 간단합니다. 우리가 주식 투자로 일 년에 이십 퍼센트를 벌 수 있느냐? 예, 벌 수, 벌 수가 있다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맞는데, 예, 벌 수가 없다면 예, 주식 투자보다는 태양광이 낫지 않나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계속 하던 일을 그만둘 수도 없고, 주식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, 왜냐하면 이건 뭐 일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계속 그렇게 살아왔으니까, 예, 글도 계속 쓰고 녹화도 기회가 될 때마다 할 건데, 예, 그래도 이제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좀 주식 투자에 대한 어떤 비중, 예전 같으면 제가 주식에 완전 전 재산을 <laughs> 몰빵해가지고 뭐 그랬다면, 아, 이제 뭐 더 이상 이렇게 살 수가 없어서 그냥 적당한 주식 투자와, 예, 적당한 태양광과, 예, 그리고 적당한, 예, 근로소득을 목표로 하는, 예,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이제 뭐 선택이라기보다는 뭐 비자발적, 예, 선택이 되는데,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한 발 떨어져서 보면 좀 더 잘 볼 수 있지 않을까, 예, 이런 거. 네, 그럼 이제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, 근데 시장에 앞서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게, 예, 달러하고의 문제입니다. 꼭 제가 뭐 모두 주문할 때쯤 되면 이게 그 환율이 이렇게 돼가지고 비싸게 사게 되던데, 작년에도 제가 환차손을 한 사천만 원 정도 받습니다. 예. <laughs> 뭐 주문할 때마다 그래가지고, 예, 그래서 뭐 이, 이때쯤 주문했는데 요렇게 됐다든지 뭐 요런 문제들이 생기는데, 아, 지금도 어, 이제 주문 들어가야 되는데 하는 시점에 이러고 있습니다. 깝깝하긴 한데, 예, 그러면 이제 이 환율을 보면 환율이 우리 주식시장의 어떤 가장 큰 길잡이 역할을 한다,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 길잡이 역할을 하는 걸 봤을 때 지금 주식시장은 오르고 일월 초에 조정받고 다시 올라갔고, 일월 초에 원화가 약세였다가 다시 이제 강세로 전환했습니다. 물론 이게 반드시 그 이 디커플링 현상이, 아니, 그러니까 커플링 현상 아니지, 역커플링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? 환율이 오르면 내리니까. 예, 그런 걸 봤을 때 이 원화가 지금 이렇게 됐다라는 게 주식시장의 압력으로 작용하지 않을까. 조정의 압력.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환율에 대한 어떤 민감도가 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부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주식시장에 대해서. 예, 그래서 환율 때문에 뭔가 더 치고 나가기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다른 나라들 주식인데, 미국도 이제 뭐 이 추세대로 계속 간다? 지금 전 세계 주식시장 시가총액의 오십 퍼센트가 미국인데, 그 주식시장이 이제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했을 때 그 어떤 국가도 이 정도 전 세계 지디피의 절반을 달성한 국가가 없습니다. 예, 그렇다면 미국 주식이 반드시 고평가돼 있다라는 거고, 지금 돈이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돈의 어떤 동향을 봤을 때 이 돈이 흘러가는 걸 보면 비상장 쪽에서는 지금 플랫폼 쪽이 돈 다 말라서 없어졌습니다. 뭐 의약품은 옛날에 다 말랐고, 예, 그리고, 그리고 또 하나가 플랫폼 말고, 아, 전기차 쪽, 이차전지 이쪽으로도 자금이 싹 말랐습니다. 예, 그 비상장 쪽에 자금이 말랐다는 것은 상장 쪽에서도 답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앞으로 플랫폼 관련주가 오를 거냐, 뭐 플랫폼 관련주 대표적으로 에스엠이라든지 뭐 저기 옛날에 하이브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이제 뭐 플랫폼으로 볼 수 있는데 전망이 굉장히 어둡지 않나라고 보고, 의약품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얘들은 뭐 돈을 버는 꼴을 못 봤습니다. <laughs> 돈도 못 버는데 무슨 기업이냐. 이것도 안 되고, 전기차도 수요가 예상보다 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쪽은 이미 생산 과잉입니다. 중국 설비만 해도 전 세계 자동차를 전부 다 전기차로 바꿔도 보급이 가능한 수준까지 설비 증설을 해놔가지고 이차전지로 앞으로 큰 돈을 벌 가능성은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시장에서 반영하는데 도대체 그러면 미국 주식은 뭘로 오르냐, 에이아이로 오르는 상태인데 이 에이아이가 가려면 결국 전기가 따라가야 됩니다. 에이아이로 우리가 검색을 한다라고 하면 에이아이 기반의 검색 엔진이 한 다섯 배 정도 전기를 더 먹고, 근데 굳이 이제 검색하는 것까지 에이아이가 작동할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그리고 데이터 센터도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. 그러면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주변에 이 그 전기요금 차등제를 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포진을 하는 방식이 현실적이고, 그렇게 되면 이제 이 계통 여유 용량이 남게 되면서 나머지 지역에서 태양광 발전에 대한 어떤 조금 여유가 생기게 될, 그리고 전기 생산량이 일정하지 않고 소비량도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전국 곳곳에다가 이에스에스를 했을 때는 수명이 십오 년밖에 안 되지만 양수발전의 수명, 수명은 무제한입니다. 그래서 양수발전소를 짓고 그게 또 환경 영향도 거의 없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앞으로 전망을 보면 이 우원개발 같은 경우는 분명히 나중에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 뭐 저의 희망사항이 섞인 얘기겠지만, 이 우원개발은 저 양수발전 관련된 어떤 공사에 특화가 돼 있으니까, 예, 나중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한 십 년을 봤을 때는 이 회사의 주식이 어, 충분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그런 변화에서 기껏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를 할 대상이 우원개발밖에 없고, 태양광 업체 중에서 어, 한화솔루션이 괜찮나? 중국한테 경쟁이 안 됩니다. 너무 너무 열세입니다. 심지어 우리가 모니터링을 해보면 중국산 모듈이 더 잘 나옵니다. <laughs> 발전량이 더 잘 나옵니다. 예, 작은 기술들이 계속 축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. 아, 그럼 중국산 불량 많은 거 아니냐? 전자동 생산에서 불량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예, 그런 걸 봤을 때는 태양광이 앞으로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국내에 투자할 때가 우원개발 정도밖에 없을 것 같다. 음, 그리고 전기를 많이 쓰니까 한국전력이 괜찮지 않냐? 어, 전기를 쓰면 뭐합니까? 그걸 계속 통제를 하는데 가격을. 근데 지금 뭐 선진국 기준으로 한국전력에서 공급하는 일본하고 비교를 하면 한 사십 퍼센트 가격밖에 안 됩니다. 전력 생산, 그러니까 공급 가격이. 그리고 전기요금을 계속 올려야 되는데 이 정부가 계속 통제를 해 나가는 부분들이 가능할까에 대해서는 저는 좀 회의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결국은 이 전기, 싼 전기요금을 유지한다라는 것은 통상 마찰로 연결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뭐 한국 정부가 전기요금을 억지로 눌러서 기업들을 우회 지원하고 있다. 이게 통상 마찰 요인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태양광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린 이유도 앞으로는 이런 싼 전기요금을 유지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. 그러면 에스엠피 기준으로 한국전력에서 전기를 사주는 가격 기준으로 이십 년 전에는 오십 원이었고, 예, 그리고 지금 한 백사십 원 정도 하는데 물가를 어느 정도 반영을 해왔다라는 얘기입니다.
근데 앞으로는 물가를 반영할 것이냐 그러면 앞으로 더 반영하지 않을까. 지금 선진국 기준으로는 한국 전기요금이 굉장히 싼 편이니까. 뭐 전기요금이 뭐 베트남이나 태국하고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한국전력이 좋아야 되는데 정부가 언제 목줄을 놔주겠냐. 왜냐하면 어, 민간 기업이고 한국전력의 어떤 전기요금 통제를 한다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는 풀리게 되지만 지금 뭐 주주 우선주의 관점에서 봐도 대한민국 정부가 지분을 갖고 있고 대한민국 정부 소유의 한국산업은행이 지분을 갖고 있고 이 지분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이건 그러면 뭐 <laughs> 전기요금 안 올려도 무죄입니다. 왜냐하면 자기들 소유의 회사니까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뭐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는 전기 사용량이 늘어도 한국전력이 탐탁치 않을 것 같다. 뭐 물론 이제 지금보단 낫겠지만 주가가 그거를 반영하기는 다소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아니, 앞으로 전력 사용량도 늘고 전기 쪽도 좋고 그래 뭐 파생적으로 우원개발이 좋은데 그럼 전기 소비량이 늘어나니까 우리가 원전 관련주를 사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를 사야 되는 거 아니냐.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실상은 뭐 별로입니다. 예, 뭐 과거 가-, 가격에 비해서는 양호하지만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예, 그러면 이거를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냐면 지금 실적 측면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조 단위의 실적을 내는데 그리고 뭐 순자산도 십조 원이 넘고 그럼 적정 주가 아니냐라고 하-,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기가 많이 달라집니다. 이익을 그렇게 많이 못 냅니다, 이 회사가. 네. 그리고 자산도 생각보다 없고 바켓, 두산 바켓의 연결 기준으로 실적이 잡히기 때문에 이 연결 기준으로 그래서 이제 실적에 착시가 있는 건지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지금 저평가냐 고평가냐 하면 고평가입니다. 어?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네. 자, 월봉으로 봤을 때 옛날에 비해서 주가 많이 빠진 거 아니냐. 이게 왜 저평가냐. 옛날에 십사만 육천 원, 이것도 환산 주가지 그 한 십칠만 원 정도 갔었는데 이게 왜 지금 십분의 일 토막이 났는데 저평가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사이에 유상증자를 해서 주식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싼 주식이 발행이 되면서 희석이 돼버렸다는 얘기인데, 그래서 뭐 한 십분의 일 토막 됐으니까 주가가 싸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고평가 상태입니다.
예, 그러니까 원전이 살아나서 제대로 할 것이냐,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을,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어떤 노동자들을 갈아 넣어 가지고 해왔던 이 중후장대 이런 사업들이 앞으로는 좀 힘들 것이다. 예, 그러니까 사람으로 하는 일은 사실상 끝났다. 거기다 원전 기술을 갖, 원전 기술의 어느 정도 핵심에 가까운 그런 기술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일본, 중, 중국으로 다 직장을 찾아서 떠났습니다. 한국에서 다시 원전 산업을 살리려면 십 년 정도 걸릴 것이다. 그러면 이제 원전 산업이 살아난다 하더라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혜를 받으려면 정말, 예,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. 옛날 꽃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이미 주식수가 세 배가 됐습니다. 옛날에 이억 삼천삼백만 주가 있다가 지금 육억 사천만 주까지 늘어났는데, 그럼 이제 대충 한 세 배라고 치고, 그러면 옛날에 한 십만 원 정도 움직이다가 십칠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만 칠천 원이니까 싼 거 아니냐. 근데 십만 원이 적정 가격이라 보더라도 주식이 세 배가 됐으니까 삼만 원이 적정 가격입니다. 그럼 만 칠천 원이니까 이게, 이게 사실 적정이지만, 그러면 한 삼만 원까지 본다 했을 때 기대 수익률이 얼마가 됩니까? 어, 기대 수익률 많아야 한 육십 퍼센트 정도? 예. 근데 리스크가 적지 않다. 매력이 떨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, 그럼 원전이 살아난다 하더라도 뭐, 예, 재미가 없는, 예, 그런 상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. 하, 그러면 도대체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냐? 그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식 안에서 꼭 무슨 성, 승부를 봐야 되겠다 이런 거는 이제 좀, 예, 벗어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, 예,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주식 안에서 보다는 좀 밖에서 찾아보자. 에너지를 만드는 기업이 없다. 이게 해외 차트 보시면 지금 이제 국제유가를 보면 팔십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. 근데 이게, 예, 그냥 간단하게 볼 문제가 아니라 뭐 유가가 올라가면 우리 에스앤피도 올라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, 일단 주식 관점에서 봤을 때는 원화가 약세인데 유가가 올라간다. 수입, 수입 가격이 팍팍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 얘기는 수입 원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제품 가격도 상승한다. 그렇게 되면 가격 경쟁력이 뭐 똑같이 적용받지 않는 이상 떨어진다라는 얘기고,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호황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그 이십 년, 아, 삼십 년 동안 그 인구 감소 문제를 극복을 하고 이제 조금 개선이 되고 있고, 중국도 이제 저점에서 좀 많이 살아난 상태인데, 이 국가들하고 비교했을 때 한국의 어떤 여건이 어떻느냐, 어, 굉장히 나쁜 상태고 석유 수입 의존도도 높고 에이아이 쪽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뭐 석연치 않고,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태니까 주식 말고 주식 바깥에 있는 태양광에서 답을 찾자. 뭐 요게 이제 제 결론입니다. 예, 그러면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댓글 확인을 합니다. 이게 어, 제가 백 번째 찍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열심히 자주 올 예정입니다. 제가 어, 주식 투자를 예전처럼 뭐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예전처럼 뭐 이제 전 재산을 걸고, 예, 감사합니다. 예전처럼 전 재산을 걸고 이제 전 재산 <laughs> 이 오직 주식에 뭐 전념하고 이러기에는 앞으로 주식시장의 전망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대창솔루션은 공시 나온 거 아닙니까? 어, 아, 맞다. 이 영상을 제가 올린 지가 좀 됐으니까. 대창솔루션. 어, 감사보고서 제출. 예. 적정 나왔습니다. 그래서 대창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흑자 기조도 안착이 됐고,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하반기 물량이 이월이 됐다고 했는데 이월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흑자를 기록했다는 건 체질 자체가 많이 개선이 된, 예, 그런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대창솔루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창솔루션 자회사 크리오스가 구백억 정도의 value를 인정을 받고 투자 유치를 했는데, 구백억 정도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는 대창솔루션 지분이 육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대창솔루션이 갖고 있는 크리오스 지분 가치가 오백사십억이나 됩니다. 음, 뭐 가치 측면에서도 뭐 썩 나쁘진 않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네, 맞습니다. 요 질문은 저 만약에 그 우리가 이제 투자금이라 해도 회계적, 회계상으로는 어쨌든 부채로 잡히게 됩니다. 이게 부채로 잡히게 되고, 그러면 부채에 대한 상환으로 가게 되는데, 이 투자금을 이제 백 퍼센트 상환이 끝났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어떤 항목으로 지급을 하게 되느냐. 그 제일 간단한 게 배당이긴 합니다. 배당을 하게 되고 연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예, 과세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뭐 사업자를 하나 내셔가지고 뭐 컨설팅비로 받는다든지 등등 <laughs> 예, 합법적인 선에서 어, 또 우리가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다 열려 있으니까, 예, 요거에 대해서 뭐 배당으로 무조건 받아가야 돼 라는 건 아닙니다. 예, 충분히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고, 뭐 더 좋은 건 이제 다른 태양광 업체들이 하는 건데, 이 법인에서, 예, 태양광 투자 법인에 다 이제 직원으로 들어가셔가지고, 왜냐하면 실제로 이 사업을, 태양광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, 예, 가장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직원으로 월급을 받아간다. 문제될 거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다 열려 있으니까, 예, 너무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오랜만에 또 이 좋은 댓글을 보니까 힘이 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뭐 하나를 설명을 드리자면, 아까 뭘 설명드리려고 했냐, 어, 돌아서면 까먹습니다, 요즘. <laughs> 어, 아, 인구구조, 인구구조 맞다. 인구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저는 시골 출신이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변에서 보고 겪는 그걸 이미 한 삼십 년 전에 겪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지금 서울에 있는 학교들이 학생 수가 빠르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도 뭐 제가 다니던 학교가, 제가 다닐 때는 두 반까지 있었고, 뭐 저희 위에는 세 반까지 있었습니다. 한 학년 위에는. 근데 지금 가보면 이제 뭐 거의 분교 수준으로 몇 명 안 됩니다, 학생이. 네, 이런, 이런 상황인데, 뭐 아마 서울도 그렇다라고 하면 전국적으로 다 그런 상황일 겁니다. 그럼 제일 관심 있는 거, 전, 전체가 다 이렇게 됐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. 제가, 제가 있는 동네 아파트가 예전에 오천만 원 했습니다. 자, 지금 얼마 하겠습니까? 한 육천에서 칠천 원 합니다. 이십 년 후에. <laughs> 자산. 근데 이거, 이것도 안 팔립니다. 예, 잘 안 팔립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과연 이제 이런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는데 가격이 올라갈까? 부동산에 대해서. 뭐 물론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방법도 있습니다. 일 가구 이 주택을 없애버린다든지, 그 규제를. 아니면 외국인들한테 대규모로 한 이천만 명에 달하는 외국인들을 이민으로 받는다든지 뭐 등등, 그 아니면 북한하고 통일이 된다든지, 이런 어떤 큰 변화가 없이 이대로 간다라고 하면 말라 죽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부동산도 아니고 주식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. 우리 기업들이 해외에서 돈을 벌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동산보다는 낫다고 봅니다. 낫지만 근본적인 문제, 주가가 오르기를 싫어하는 최대 주주의 어떤 상태를 감안하면 과연 주가가 올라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까? 시세 차익 포기하자 그럼.
그럼 배당 수익을 얻어보자라는데 배당을 잘 주는 회사가 손에 꼽습니다. 그 종목들은 주가 죽어도 안 갑니다. 그럼 이것도 아니고 배당도 심지어 쥐꼬리입니다. 그럼 얘 개인연금, 이건 뭐 은행 예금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. 결국 그러면 남는 게 뭐냐? 우리가 투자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? 통화 가치가 떨어집니다. 현금 갖고 있으면. 그러니까 현금 갖고 있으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예측을 해보면 부동산이나 주식보다 낫습니다. 부동산은 대출이자 계속 나가야 되고 주식은 기회비용이라는 게 생기니까. 그러면 현금 갖고 있는 것도 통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안 된다. 전체가 다 가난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할 것이다. 어, 그랬을 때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습니다. 제가 살던 집이 이제 팔십, 팔십일 년에 제가 태어나던 해에 이사를 갔는데 요 집에서 그 당시 매출이 하루에 뭐 이것저것 파니까 한 십칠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뭐 지금 가치로 치면 한 사십 년 전이니까 하루 매출이 뭐 몇백만 원짜리가 되는데 그게 신경을 안 써서 인식을 못해서 그렇지 이 핵심 상권이 있던 자리들이 인구 감소 등으로 다 빠져나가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가치가 엄청나게 줄어들었다. 예, 그러니까 현금 외에 예, 모든 거에 가치가 줄어드는 세상이고 현금까지도 어쨌든 통화량이 계속 늘어나니까 가치가 떨어진다. 이걸 지키기 위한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어, 태양광밖에 없더라. 제 결론은 그런 겁니다. 예, 그래서 앞으로 주식시장에 대해서 계속 다루고 저도 주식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예, 주식 관련된 기사가 제일 재미있고 주식으로 돈 따면 기분 째지고 뭐 그런 사람이긴 하지만 아닌 것 같고 우리가 희망 고문을 하고 그 지금까지 했던 제가 했던 패턴이 다 그런 건데 그것보다 훨씬 안 좋은 세상이 펼쳐지는 상황에서 그 같은 방식을 했다가는 진짜 칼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예, 그 우리가 이제 메인이 태양광으로 바뀌고 우리가 태양광에서 나오는 그 매월 나오는 발전 수익으로 적립식으로 좋은 종목을 담아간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몰빵해가지고 뭐 몇 년 고생하고 이런 기회비용을 날리는 것보다는 그렇게 안정적인 어떤 현금 기반을 마련한 상태에서 정상적인 투자를 예, 해 나가보자. 그 적립식으로 산다면 주가가 안 올라도 싸게 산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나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장종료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